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권 뉴스입니다. 오늘 원주를 비롯한 영서 지역은 구름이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낮 기온이 30도를 웃도는 무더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원주가 31도, 횡성 32도, 영월 31도, 평창이 30도로 어제보다 5에서 6도가량이 높겠고 불쾌지수도 원주와 평창은 높음, 횡성과 영월은 매우 높음 수준을 보일 것으로 기상청이 예보했습니다. 현재 지역별 초미세먼지 농도는 원주가 세제곱미터당 47마이크로그램으로 나쁨 수준이고 평창은 20마이크로그램, 횡성 30마이크로그램, 영월이 25마이크로그램으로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결혼 이주 여성들의 한국 생활이 길어지면서 구직 활동을 하는 여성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고국에서 고등교육까지 마쳤어도 취직이 어렵긴 마찬가지인데 이들을 사회적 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시급해 보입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우즈베키스탄 출신의 소히바 씨는 한국에 오기 전 사범대를 졸업하고 자국어 교사를 했습니다. 결혼한 이후에도 일자리를 계속 찾아봤지만 경력을 살리기는 어려웠습니다. 지난달부터 원주의 한 자활기업에서 일을 하게 됐지만 원래 해왔던 교사 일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이력서를 내고 여러 군데에서 이제 면접을 받아봤어요. 근데 가보니까 이제 역시 애가 셋이고 아직은 유아 중이라서 일을 하기 어렵습니다.
작년에 귀화한 한국명 이유진 씨는 고향인 몽골에서 법학을 전공하고 수년간 계약 관련 업무를 해왔습니다. 아이들이 어느 정도 자란 다음에는 업무 경험을 살려 일하고 싶었지만 언어의 장벽에 가로막혔습니다.
한국어 전혀 모르니까 그것 좀 어려운 점이 또 있고요. 지금은 애들 좀 컸으니까 좀 일할 생각이 있는데 그런데 일자리는 저에게 맞는 건 좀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이들처럼 결혼 이민자 가운데 대학교 이상을 졸업한 사람의 비율은 20% 안팎입니다. 사회적으로 좋은 자원이지만 이들을 활용하기 위한 노력은 미미합니다. 현재 지역의 고용센터 등에서는 단기 인턴을 알선하거나 직업교육 훈련 등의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하지만 고등교육을 마친 여성들이 자신들의 역량을 키울 만한 프로그램은 사실상 없습니다. 원주시 관계자는 여건상 이런 수요를 모두 충족하기는 어렵다고 설명합니다.
모든 사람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걸 또 계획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작년하고 거의 비슷하게 직업교육 훈련이 들어간 것 같거든요.
정부가 2018년부터 시행하고 있는 다문화 가족 정책은 맞춤형 지원을 강조하고 있지만 역량 있는 인적 자원을 소화하기에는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
원주의 국내 최초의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을 연구 실증하는 테스트베드가 조성됩니다. 원주시에 따르면 원주 의료기기 테크노밸리와 한국산업기술시험원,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건강보험심사평가원 등 7개 기관이 참여하는 개방형 디지털 헬스케어 생태계 구축 사업이 산업통상자원부 공모사업에 선정됐습니다. 다음 달부터 2024년까지 130억 원이 투입돼 의료사물 인터넷 기기 개발, 소프트웨어형 의료기기 개발 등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평창에 반려동물 관광 테마파크가 조성됩니다. 평창군은 오늘 사업을 추진하는 업체와 모두 500억 원이 투입되는 반려동물 테마파크 조성 사업에 대한 공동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2023년 개장을 목표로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36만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되는 테마파크는 반려동물 놀이터와 수영장, 노령견 케어센터, 메디컬 연구센터, 국제산업전문대학 등으로 구성될 전망입니다. 본격적인 피서철을 맞아 도내 주요 고속도로와 국도에서 교통안전대책이 시행됩니다. 경찰은 오는 8월 11일까지를 대책기간으로 정하고 하루 최대 교통경찰관 600명과 순찰차 등 장비 220대를 동원해 교통단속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극심한 혼잡이 예상되는 영동과 제2영동고속도로, 서울 양양고속도로 등 세 곳에는 암행순찰차와 경찰 헬기를 활용해 집중적으로 단속할 예정입니다. 원주 한지 테마파크가 어린이와 함께 한지 작품을 즐길 수 있는 여름방학 한지 특별전을 엽니다. 한지 작품을 요리에 빗대 작가가 작품을 하나하나 풀어서 설명해주는 방식으로 이번 전시전은 오는 24일부터 한 달 동안 한지 테마파크에서 열립니다. 3명의 한지 공예 작가가 참여하고 세계 종이접기 공모전의 수상작품도 선보입니다. 전시기간 매주 토요일에는 관람객이 직접 한지를 체험하는 종이 요리교실도 열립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